라라 유튜브 구독해주실 거죠? 형님 hi요. 아, 나 <laughs> 수진님 볼 때 왜 이렇게 웃기지? <laughs> 제 유튜브에서 수진님이 싸웠어요. 제가 봤는데 <laughs> 그 답글 쓴 게 너무 귀여워가지고. <laughs> 근데 내가 거기 끼어들면 더 심하게 싸울까봐 가만히 있었는데, 아, 한번 보여드리고 싶다. 아, 잠깐, 어떻게 싸우는지 내가 한번 <laughs> 보여줄게. 나 거기다 댓글 사, 단 사람들이 너무 웃겨가지고 욕먹은 거는, 욕먹은 건 신경도 안 쓰여. 아, 보여줄게. 아, 이 사람이 이렇게 <laughs> 어우, 내숭 부리는 거 봐. 귀여운 척하는 거 토 나온다 이랬어. <laughs> 그랬더니 이 사람이 고려 오대왕 광종 이러는 거야. <laughs> 관종이라고 일단 그래. <laughs> 아, 이것도 너무 웃겼어. 이 사람도 너무 웃겼는데. <laughs> 그렇고. 그 이분도 엄청 착하게 말해요. 타인에게 상처가 될 만한 말은 삼가해주세요. 입장을 바꿔서 내가 이 말을 들으면 어떨 <laughs> 기분일지 생각해보시고 말씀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올바른 인터넷 문화를 형성해주세요. 이분이 랄라라 헤븐님인데 말을 엄청 착하게 해놨어. 이 사람도 이제 빡쳐가지고, 민영님인가요 이분 혹시? 어떻게 판단함? 아니 사실상 내숭을 하든 기척을 하든 뭔 상관이지? <laughs> 이런 댓글 쓰지 말고 보지 마세요. 막. <laughs> 이 사람도, 이 사람도 너무 웃겼는데 내가 어떻게 읽으면 안 되니까 이거는 <laughs> 지나가도록 할게요. <laughs> 이제 수진님이 이 사람하고 싸우기 시작해요. <laughs> 남의 글은 판단하기 전에 너부터 잘해. 얘가 지가 댓글 써놓고 따봉을 지가 눌러놓는 거야. <laughs> 그러니까 수진님이 지 댓글에 지가 좋아요 누르는 거 웃겨 자빠질 것 같네요. <laughs> 이런 거. 아, 그리고 막 <laughs> 욕하는데, 아, 이걸 내가 뭐라고 읽어줄 순 없어. 아, 근데 <laughs> 이거 보면서 아, 우리 로리님도 여기 다 달아놓으셨. 아, 이분들 진짜 졸기땡이다. 이분 한마디 했다가 지금 이렇게 욕먹었어요. 이 봐봐. <laughs> 얼마나 욕먹는지. 그래서 내가 보면서 와, 우리 유튜브, 내 유튜브에는 어디 악플 달기도 무서워서 못 달겠다 이런 생각했다니까. <laughs> 아, 귀여워. 너무 웃겨가지고. 맞아, 이 사람이 나빴어. 그 너무 귀여웠어요, 수진님하고. 로리님도 <laughs> 저기다 달아놨었네. <laughs> 진짜 졸기다. <laughs> 라라 유튜브 구독해주실 거죠?